사실 서치 일은 굉장한 실험작이었어. 그럼 서치 투의 가장 큰 숙제는 뭔가? 전편이 생각나는 답습의 작품이 되면 안 되는 거야. 그러면 전편에 근데서 벗어나는가? 서치 투 어떻게 별점 평가 빠밤. 꿀잼도 사, 명작도 진짜 고민했어요. 명작도 삼, 꿀잼 평작 재밌음 훌륭해. 극장 가서 표값 주고 본다? 전혀 아깝지가 않다. 서치는 이게 이 편이야 지금. 일 편 제목이 서치고 이 편 제목은 지금 미씽이야. 이제 국내에 들어올 때는 편의상 이렇게 한 거야. 그냥 서치 투로 한 건데 사실상 뭐 원래 후속작이니까 이라고 해도 뭐 상관없긴 해. 우리가 왜 사실 마법 같은 세계에 살고 있잖아. 휴대폰이 있으면 위치 추적도 되고 어디로 이동해야 될지 내비게이션도 다 잡히고 다른 사람과 바로 대화도 되고, 그래서 컴퓨터와 휴대전화를 알아보는 것만으로도 그 사람이 무엇을 좋아하는지, 직업이 뭔지, 가족이 몇 명인지, 친한 친구가 누구인지 다 알아낼 수 있단 말이야. 휴대전화 기록 같은 거 보면은 이 사람이 실종되기 전에 누구랑 대화했고 누구랑 통화했고 뭘 했고 하는 걸 다 알 수가 있지. 마지막 보낸 메시지는 뭐고 메시지 받은 사람이 무슨 대화했고 막 이렇게 연쇄적으로 추리를 할 수 있게 된단 말이야. 그게 서치 일에서 보여준 거야. 그러면 이에서는 어떤가? 서치 같은 영화는 아이디어로 승부하는 영화야. 아, 이거 뭔가 에스엔에스와 아이티 기기를 이용하면 추리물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? 스릴러적인 요소 좀 섞어서 실종된 사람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? 한 번만 쓸 수 있는 아이디어라는 느낌이 팍 들어. 이걸 후속작을 만들면 전작에서 했던 기발한 것들을 답습하는 것밖에 안 돼. 그게 이런 시리즈물의 단점이야. 좀 기발한 아이디어를 가진 공포영화가 나왔다 치자. 그러면 그 기발한 아이디어의 공포영화를 계속해서 망할 때까지 우려먹는 거지. 시리즈화가 돼서 식상해지는 거지. 사실 서치 일은 굉장한 실험작이었어. 그럼 서치 투의 가장 큰 숙제는 뭔가? 전편이 생각나는 답습의 작품이 되면 안 되는 거야. 그러면 전편에 근데서 벗어나는가? 냉정하게 말해서 전혀 벗어나지 못했음. 전작과 똑같은 방식 그대로 추리를 해. 그럼 이제 해야 될 게 뭔가? 전편만큼 기발한 모습은 보여줄 수가 없어도 기발하면 전편에서 다 썼다. 그러면 이걸 흥미롭게 이야기를 구성할 수 있는가? 여기서는 좀 장점이 나와. 서치투는 서치 일과는 다르게 흥미롭게 구성하기 위해서 사실 좀 반칙을 좀 써. 서치처럼 조금 담백하게 흘러가는 느낌은 아니야. 이게 시리즈화를 하게 되면은 결국에는 흥행을 해야 되고 엠에스지들이 좀 들어가는 거야. 서치보다는 소금이 좀 들어갔어. 설탕도 좀 들어갔어.
어? 야, 이거 이야기가 상당히 흥미롭게 진행하는데 향신료도 좀 들어갔어. 아, 이거 뭔가 작품의 스케일도 좀 커지고 풍미가 좀 생겼는데, 이 바람은 전편 이미 다 써먹었으니까 이 편은 좀 더 관객들을 즐겁게 만드는 요소에 집중한 거지. 그리고 이제 작품 내내 떡밥들을 계속 써. 작품 시작한 지 일 분 만에 썼던 떡밥이 작품 끝나기 직전까지 나온다던가, 단어 하나를 딱 던지면은 그 단어 하나를 관객이 기억시키게 한 다음에 그거를 꺼내서 사용해. 사실 이런 추리물은 만들기가 되게 어려워. 관객들한테 정보를 전달할 때 연기로 하는 게 아니라 에스엔에스 메시지 같은 걸로 하니까 온전하게 오기가 되게 어려울 수도 있다는 거지. 그렇잖아. 누군가가 보낸 문자 같은 것만으로도 작품의 정보가 계속 전달이 되는데 조금만 놓쳐버려도 좀 헷갈릴 수도 있단 말이지. 근데 아주 친절하게도 이 작품에 놓쳤을까봐 했던 정보들을 계속 중간에 얘기해줘. 이야기도 단계별로 탁탁탁탁탁 진행돼. 정말 예고편에 나온 것 정도로만 얘기하자면 첫 번째 단계 해킹, 두 번째 단계 씨씨티비 확인, 세 번째 단계 번역기 쓰기, 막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진행되기 때문에 정보량이 굉장히 많은 추리물에도 불구하고 어, 작품을 따라가는데 지장이 하나도 없어요. 이거 시험 문제에 나와 얘들아 라는 그런 느낌이지. 그러면 지루해지는데 그렇진 않음? 아, 그렇지 않아. 이 작품이 되게 좋은 게 이 에스엔에스 모습을 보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흥미로워. 영하고 엠지한 사람들, 그런 친구들이 이 작품을 보면은 작품에 나와 있는 메시지나 톡 같은 거 주고받는 것들이 굉장히 익숙한 소재이기 때문에 뭐 따라가는 데도 문제가 없어. 다만 이 조금 아쉬운 점이 있어. 전개를 위해서 몇 가지 걸고 넘어질 수 있는 부분들을 우리가 참고 가야 돼. 자, 첫 번째 뭐냐면 지나치게 페이스캠을 좋아하는 등장인물들이야. 모든 인물들이 이 영화의 편의를 위해서 다 영상통화. 이건 전작에서도 있었던 건데 우리가 영상통화가 되게 많이 발달했음에도 불구하고 막 그렇게까지 영상통화하면서 막 전화하고 막, 아, 여보세요 이러지 않잖아. 다들 이렇게 전화하지. 근데 이 영화의 등장인물들은 모두가 다 이렇게 통화. 전작에는 존조가 그러니까 웹캠 다루는 거에 좀 능숙하지 않아서 못 꺼서 그런 건가 싶은 느낌이 좀 있었단 말이지. 근데 이번 작은 주연이 고등학생이란 말이야. 그럼 이런 첨단 기기에 굉장히 익숙했기 때문에 자기 얼굴을 굳이 계속해서 보면서 컴퓨터 할 것 같진 않거든? 여러분들 집에 웹캠이 있어도 웹캠 얼마나 켜놓겠어. 스트리머가 아니면 그럴 일이 사실 별로 없잖아. 두 번째는 이 작품의 등장인물들은 수상할 정도로 동영상 메시지를 많이 보내.
요건 이제 작품의 감정을 끌어올리는 용도로 사용돼. 왜냐면 엄마가 실종됐는데 메시지 기록을 남겨두는 거야. 영상 메시지 기록을. Hi 우리 딸, 난 우리 딸만 생각하면 아주 좋아, 막 이런 것들을 남겨둬야 되잖아. 그래야지 왜 작품을 진행할 때 아, 엄마가 없었어 하면서 관객들한테 감정을 끌어올리게 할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엄마를 비롯해서 여러 인물들이 수상할 정도로 영상 메시지 많이 남겨. <laughs> 나랑 같이 보러 간 사람들 중에 한 명은 요 부분을 너무 납득을 못 하더라고. 사실 좀 영화의 진행을 위해서 참아줄 수 있는 부분이지. 어, 요런 것들에 대한 어, 현실성을 고려하는 사람이라면 몰입하지 못할 수도 있어. 왜냐면 이게 이 작품이 되게 현실성과 되게 맞닿아 있어. 실제로 인터넷으로 지피에스를 보면서 누군가를 추적하면은 서치처럼 추적을 할 수가 있어. 그 와중에 아, 좀 실존하지 않을 것 같은 감정선 같은 게 나오면 아, 몰입이 살짝 떨어질 수도 있는 단점이 존재하는 거지. 그리고 러닝타임이 조금 길다고 생각해. 전편처럼 뭔가 좀 압축하는 그런 느낌은 조금 없더라고. 뭐 요런 단점이 있어도 이 작품이 가진 재기발랄함은 여전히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극장 가서 봐도 괜찮을 것 같아. 다니엘 헤니는 얼굴은 한 이 분 나오고 총 합쳐서 한 오 분? 정말 아주 짧게 나와요. 포스터에 왜 나오냐고? 왜냐면 등장인물이 워낙에 없다 보니까. 자, 한줄평. 반복의 혁신, 녹슬지 않는 치밀함. 서치를 반드시 보고 가야 돼요. 서치 일과 내용이 연결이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 영화의 전개에서 서치 일을 본 사람들에게 반전을 줄 수 있는, 서치 일을 본 사람들만이 알아볼 수 있는 것들이 몇 개 좀 있어요. 그런 것들을 준비해놨어. 후속작답게. 재밌어. 난 보러 가는 추천함. 코로나 끝나고 간만에 영화 갔는데 아, 역시 좋더라고.